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기치 못한 생각지도 못한 <laughs> 택배를 받았어요. 택배를 받았는데, 이거 보이면 이제 화분 같죠? 화분. 이거는 화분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흙이에요, 흙. 그래서 요렇게 화분하고 흙하고 보내는 데는 여러분도 짐작을 하셨겠죠? <laughs> 네, 영주에 있는 우암도예에서 사장님이 이렇게 또 화분하고 흙하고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장님 전화 받고 정말 깜짝 놀래가지고, 지난번 그 언박싱 영상은 제가 이제 그 깨비님하고 영주 가가지고 우암도에 가서 이제 영상도 찍고 또 이제 실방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사장님이 이제 어쨌든 좀 직접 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선물로 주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택배로 이제 흙하고 더군다나 흙하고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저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협찬이라는 거를 받을 정도로 구독자가 많다거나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거나 이렇지도 않은데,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진짜 도움도 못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시니까 그게 사장님이 이제 제가 도움이 되겠냐고, 사장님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도움이 되시겠어요 그랬더니, 아이 그렇게 하면서 구독자도 늘리고 그렇게 하는 거라고 또 이렇게 마음 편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내가 사가지고 언박싱 하는 거는 이제 부담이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또 협찬해 주시는 화분을 영상을 또 찍게 됐는데, 어쨌든 한번 열심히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가 왔는지 저도 궁금하기는 해요. <laughs> 궁금해서 일단은 어떤 아이가 왔을까요? 오, 네, 원형 화분이에요. 원형 화분인데, 오, 네, 3번. 이거는 화분 3번이네요. 네, 3번. 5개 8만 원인데, 이렇게 5개 4만 원이라고 <laughs> 요 안에 <laughs> 써주셨네요. 저는 이 사이즈 화분은 없거든요. 이거보다 다 작은 거 그런 것만 주문을 해서 사서 썼는데, 큰 사이즈의 화분이 왔어요. 네, 여기 있는 아이들 다 풀어가지고 한번 어떤 아이들이 왔는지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화분에 포장지를 다 벗겼어요. 다 벗겼고요. 요렇게 보면 요거는 해바라기 화분이죠. 네, 여러분들도 해바라기 화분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해바라기 화분 굉장히 좋아해요.
네, 요 화분은 조금 사이즈가 좀 큰 거네요. 보니까 요거는 그 3번 화분이고요. 그 우암도의 사장님 영상에서 보시면 3번에 해당되는 화분이고, 요게 원래 5개 8만원인데 50% 할인해 가지고 4만원에 5개 4만원에 요렇게 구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비교를 좀 해봐 드릴까요? 크기를. 요게 지금 우리 보통 사는 빨간 포트잖아요. 빨간 포트 이렇게 하고도 남아요, 여기에. 이렇게 남아가지고 요거 그 뭐지? 조금 중간짜리 창들? 네. 그러니까 2,000원짜리 포트 심기는 엄청 큰 거죠. 큰 화분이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그 뭐지? 조금 사이즈 있는 창들, 그런 애들 심으면 좋고, 안 그러면 얼굴 조금 적당한 애들 한 3개 합씩? 네, 얼굴 3개 합씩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장미 화분. 네, 장미 화분이죠. 장미 화분이고요. 우암도의 화분은 우선은 저는 이렇게 만지면, 지금 제가 이렇게 장갑을 꼈잖아요. 우리 전부 다 장갑 끼잖아요. 장갑 끼면 이렇게 만졌을 때 이게 딱 안정감이 있어요. 미끄러지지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까실까실하잖아요. 까실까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렇게 얇잖아요. 여기가 얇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그 뭐죠? 소개시켰던 화분이 또 요거하고 똑같은, 이제 디자인은 똑같은 건데 사이즈가 조금 다른 화분이 있잖아요. 요거 제가 요거는 제가 이제 사가지고 <laughs> 이거는 내 돈 내산. <laughs> 내 돈 내산 화분인데 요렇게 사이즈 비교해 드리려고 요렇게 사이즈 차이가 나요. 이 소리. 소리 너무 좋죠. 되게 이 부딪히는 소리가 되게 경쾌해요. 우암도의 화분은 이렇게 해서 좋아요. 이 소리 사각사각하고 이 맑고 이 맑은 소리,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장미 화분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화분들이 진짜 정말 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어떻게 하지? 저도 이제 이렇게 협찬 받으면 저만 쓸 게 아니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나눠 가지고 써야 되는데 <laughs> 다 마음에 들어서 <laughs> 내가 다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laughs> 큰일 났네. 아유, 야, 나눠 써야죠. 저만 다 쓸 수 있나요? 사장님이 또 지금 이렇게 통 크게 이벤트도 하시잖아요. 이벤트 하시는데 그 마음을 또 이어가지고 저도 이거를 뭐 이제 당장 나눠서 쓸 수는 없죠. 몇 개 안 되니까. <laughs> 몇 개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모아 모아 가지고 한번 여러분 이렇게 이제 나눔할 수 있는, 네, 그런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너무 예뻐요. 아니, 요번에 예쁜 걸로 다 골라서 보내셨네, 진짜. 아, 이 리본, 저 리본 좋아하고 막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그런 스타일 아닌데, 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리본 초록색에 핑크 이렇게 해도 예쁘네요. 아니, 제가 이제 항상 언박싱 할 때마다 말씀드리잖아요. 우암도의 화분은 색감이 좋다고. 아, 근데 진짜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리본 색깔이 너무 유치하지도 않고, 이제 잘못하면 리본 화분 되게 유치하잖아요. 무슨 이 나이에 리본 좋아하고 그러냐고. <laughs> 근데 되게 예쁜데요? 이 화분? 네. 진짜 너무 예쁘다. 아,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그 디자인 중에 하나가 튤립 화분이거든요. 제가 우암도의 화분 제일 처음 사가지고 엄청 마음에 든 그 꽃 코사지 중에 하나가 튤립이었어요. 튤립이었는데 그때는 빨간색에 노란색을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번에는 핑크에 빨간색을 썼어요. 썼는데, 아, 요 색깔도 너무 이제 예쁘네요. 예쁘고, 요것도 이제, 근데 얘는 이제 이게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그러니까 뭐 아주 아주 기계로 찍어내듯이 똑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얘는 보면은 이렇게 살짝 낮아요. 예, 뭐 낮아봐야 뭐 영 점, 영 점, 아, 그러니까 5mm 정도? 네, 5mm 정도. 그 정도 낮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5개. 요거는 3번, 네, 3번 화분이고요. 5개에 원래 8만 원인데 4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화분입니다. 자, 그리고 문자로 주문을 하실 때는 전화번호가 010-9395-1775. 네, 문자 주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인터넷으로도 주문이 가능해요. 인터넷으로는 엑스플랜트 들어가셔가지고 미니샵 우암도에 검색하시면 화분 하나하나 이제 고르시면서 주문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문자 주문을 하실 때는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만 사장님이 근무하시는 그 시간에만 문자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늦은 시간에 문자 주문하시면 좀 곤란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문자 주문은 그 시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또 다른 화분이 이게 있죠. 요거는 사각 화분인데 이게 조금 더 사이즈가 더 커요. 얘는 사이즈가 넓이 12, 높이 12. 그리고 얘가 그림이 요렇게 돌아가면서 있어요. 돌아가면서. 살짝 삼면으로 돌아가면서 있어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사각 화분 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정면으로 노는 것도 좋은데 정면으로 노는 것보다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진열을 하면 더 넓은 그림을 볼 수 있다는 게 이 사각 화분의 이제 장점이죠. 그래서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먼저 색을 칠하고 그 다음에 위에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그림을 그리셔가지고 나는 이 화분 볼 때 이게 필름지를 붙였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 아니네요. 보니까 색을 칠하고 직접 색을 칠하고 이렇게 보면 색 덧칠한 요게 있어요. 이 색칠한 그게 느낌이 있어요. 이게 필름지면 딱 이제 편편하잖아요. 근데 약간 덧칠한 색감을 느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색을 먼저 칠하고 그 다음에 그림을 위로 그리셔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하신 거네요. 자, 요거 화분은 94번이에요. 94번. 사각 완전 큰 화분이죠. 그래서 이게 창 심기 좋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합식이나 군생이나 뭐 이런 거 심으면 좋겠죠. 네. 네, 우암도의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을 좀 보여드려 볼까요? 네, 요렇게 제가 좋아하는 요 64번 흰꽃 분이죠. 네, 흰꽃 화분에 이렇게 아이들을 심었고요. 이거 여기서부터 쭉 저기까지, 네, 64번 화분이에요. 그리고 이 뒤에도, 네, 뒤에도 64번, <laughs> 네, 화분이고요. 원형도 있고요. 네, 요렇게, 네, 여기 보면 사각도 있어요. 사각 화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는, 네, 직사각 있고 또 사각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요렇게 그 사각에 정사각형의 화분들을 이렇게 다육이 심어가지고 딱딱딱 놓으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에 우암도의 화분 존을 만들면 <laughs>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제가 그렇게 화분을 아주 많이 갖고 있진 않지만 여기다가 우암도의 화분으로 쭉 꾸며가지고 우암도의 존을 만들고 싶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노란 딱지 붙은 거는 그거죠. 엑스플랜트에서 주문한 거고요. 요 화분이 제가 얘기한 튤립 화분. 네, 튤립 화분. 예쁘지 않나요? 네. <laughs> 그리고 여기도 튤립 화분이 있어요. 제가 튤립 화분 예뻐가지고 이렇게 불렀고요. 이렇게 쭉 창들 심어 놓으니까 정리하기도 너무 좋고 사각 화분이 정리하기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롱한 화분도 있고요. 요런 것들은 다 엑스플랜트 들어가시면 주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가끔 가다가 트인분도 있어요. 트인분. 네, 트인분도 엑스플랜트 가서 주문하시면 되고, 요거는 그 특가 화분이었죠. 네, 특가 화분 요렇게 까망이, 네, 창 아기들 요렇게 심어주니까 너무 돋보이고 예쁘더라고요. 네. 그리고 요것도 요 화분도 아시죠? 네. 요거 찰스톤 심어줬는데 너무 돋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찰스톤이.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화분은 3번 화분 5개 하고요. 그 다음에 94번 네, 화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우암도에도 가시면 뭐 다육들도 많고 화분들도 직접 눈으로 보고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암도에 찾아가실 때는 경북 영주시 휴천 1동 1749-2번지 내비 치시고 가시면 정말 많은 아이들 보고 오실 수 있어요. 저도 지난번에 갔다 왔는데 정말 잘 갔다 왔다 싶더라고요. 여러분들 나들이 삼아서 한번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 우암도의 화분, 협찬받은 화분을 오늘 언박싱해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우암도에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